뽕아, 일라, 빗자. 자, 오늘은 2주에 한 번씩 하는 목욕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! 와! 착착착착착착. 와! 우리 보스턴 테리어가 털이 많이 빠지니까 보이시나요? 퍼미네이터 이거 단모종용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빗으면 뽕이 이렇게 탁탁탁탁탁. 네, 안 나오네요. <laughs> 조금 더 빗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탁 하면은 네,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 털이 진짜 많이 빠져요. 털이 굉장히 많이 빠집니다. 보여드릴게요. <gasps> 그리고 여기도 잠깐 앉아 있었던 건데 이거 빼고 이 털들이 잠깐 앉아 있었을 때 빠진 거. <gasps> 눈썹 같다, 눈썹. 이렇게 흰색 털이 진짜 많이 빠져, 이거. 아이고 잠아, 아이고 잠아. 이게 좋아서 이러는 게 아니라 잠아서 이러는 겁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알아서 편집하세요.
아이고 뽕이.
뽕이.
<laughs>
잠 오는데 언니가 계속 빗질해. 아, 빨아 빨아 빨아. <laughs> 오늘 사용한 빗은?
아우.
빰이네 있다.
왜나? 이놈의 새끼 봉다리 안마 받나니?
아이고 아이고
아이고.
내 잠옷. 아이고 잠 와가지고.
아이고, 카메라를 쳐다보네. 야, 이거 너무해. 그래도 단모종이어서 안 날려서 다행이다.
응.
대략 11분 동안 빗은 결과입니다. 근데 아직 어려서 그렇게 많이 빠지는 편은 아니에요. 그치, 봉다리?